It's my fault. I stretched the bounds of space. And they heard.
지난 영상에서 판타스틱4 예고편을 중심으로 팀의 탄생과 리드, 수, 조니, 벤의 능력, 그리고 그들이 우주폭풍으로 초인이 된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새롭게 등장한 여성 실버서퍼의 정체가 원작 코믹스 속 샬라의 가능성과 이 영화가 1960년대 평행세계를 배경으로 한다는 설정도 소개했죠. 특히 리드와 수의 아이 프랭클린이 어떤 존재인지, 그 힘이 갤럭투스와 어떤 연결점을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해 짚어봤습니다. 오늘은 본격적으로 멀티버스와 어벤져스 둠스데이의 연결고리를 중심으로 예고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보러 가보자구.
Are we safe?
I don't know. There's not enough time.
어디론가 향해 가려는 판타스틱4 팀, 우주복을 입고 있는 것으로 보아 실버서퍼를 만나러 가는 길이나 아니면 전편에서 소개시켜드렸던 네거티브 존으로부터 엘리먼트 X라는 물질을 가지러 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 장면에서 리드가 어떠한 문제를 풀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장면들을 제가 해석은 따로 하지는 못하지만 캡처를 해서 GPT에게 물어보니 핵심적인 부분들은 첫 번째, 냉각 성능 개선이나 화재 시 온도 변화 분석에 사용되는 것. 두 번째, 파이프 안에서의 유체의 흐름과 관련된 이야기들. 세 번째, 양자역학. 네 번째, 외부 온도 변화가 내부 구조에 주는 영향과 관련된 정보. 마지막 다섯 번째로 인체에 미치는 열과 관련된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로 볼 때 MCU에서 가장 크게 다루고 있는 멀티버스와 관련된 부분들을 풀고 있다고 유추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냉각 성능 개선 같은 것은 이 장면에서 보여주는 이 원통형 부분이 웜홀과 매우 비슷한 것으로 보아 이곳을 통과할 때 필요한 냉각 성능에 관한 자료로 보이고, 두 번째, 파이프 안에서의 유체의 흐름과 관련된 부분은 웜홀이 마치 파이프와 같은 모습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의 무엇인가를 파악하는 부분 같아 보이며, 세 번째, 양자역학. 이건 워낙 멀티버스와 연결성이 높은 영역이고, 네 번째, 외부 온도 변화가 내부 구조에 미치는 영향과 관련된 정보는 웜홀을 통과할 때 주는 열 에너지가 우주선에게 주는 영향을 파악하기 위한 계산 같아 보이며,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인체에 미치는 열 역시 인체에 미치는 영향 때문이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뒷받침해주는 자료가 코믹스에도 존재하는데요. 바로 닥터둠이 판타스틱4에게 평행우주론을 이야기한 적이 있고 이에 대해서 연구하기 시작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볼 때 리드가 충분히 멀티버스에 대해 연구를 하고 있는 장면들로 보여집니다.
I'm not giving up.
그러고 바로 뒤이어지는 장면, 이 장면에서 수와 리드가 대화하는 듯 보여지는 장면이 있는데요. 자, 근데 여기 아이가 태어났을 때 쓰이는 모빌이 보여집니다. 근데 침대에는 아이가 보이지 않는데요. 이 장면으로 보아 두 가지 유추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갤럭투스가 아이를 노리기 위해 제가 이곳으로 온 것 같다라는 말을 전편에서 이야기해드렸는데요. 정말 갤럭투스가 아이를 노리기 위해 이곳으로 와 아이를 데리고 갔고, 그래서 이곳에 아이가 없다라는 것을 표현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이러한 배경이라면 수가 난 포기 안 해 라는 이야기가 자신이 놓친 아이를 다시 되찾아오기 위해서 이러한 말을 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두 번째, 갤럭투스로부터 이제 곧 태어날 이 아이를 위해 난 포기 안 해 라고 이야기한 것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장면에서는 지구로 오게 된 갤럭투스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하죠.
We will face this together. We will fight it together. As a family.
자, 여기 보여지는 시그니처 차 판타스티카가 보여집니다. 리드 리처즈가 직접 설계한 것으로 처음에는 타원형 비행 자동차로 등장했는데 여기서는 어떻게 등장할지 궁금하고, 자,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갤럭투스가 움직이기 시작하는 듯 보입니다. 그 이후에는 자, 여기 보인 인물들이 일제히 하늘 위를 보고 있는 것으로 보아 크기가 매우 큰 존재 갤럭투스로 보여지죠. 그리고 주변에는 놀라울 정도로 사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기존 마블 작품들은 이렇게 외계인이 쳐들어올 때 사람들이 대피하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었는데 여기서는 그렇지 않은 것으로 보아 이미 실버 서퍼가 경고하고 사람들을 대피시키고 난 이후 갤럭투스가 직접 온 상황으로 보여지며, 그리고 자, 여기 수! 근데 배가 쏙 들어갔습니다. 앞전에 실버 서퍼가 지구를 파괴하겠다고 나온 부분에서는 배가 이렇게 불렀는데 말이죠. 자, 이것으로 보아 갤럭투스는 더더욱 실버 서퍼를 보내 아이를 내놓지 않으면 파괴하겠다 라고 이야기하며 경고하고 수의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렇게 직접 갤럭투스가 온 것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강력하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갤럭투스라는 존재 자체가 은하계 행성 등을 파괴하며 먹방을 하는 존재인데 실제로 그 크기는 어마어마하게 커질 수 있으며 사실상 무한대로 크기를 키워 행성과 은하계를 먹방하는 존재가 왜 직접 왔을까라는 의문점이 점점 커지고 그 이유가 수와 리드의 아이와 관련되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그냥 계속해서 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사람들이 매우 잘 보여지는데 이것은 아마 바로 앞 이 장면과 이어지는 침공 장면이 아니라 약간 번외로 사고가 일어났고 판타스틱4의 능력들을 맛보기로 보여주기 위해 삽입된 장면을 이것과 연결지어 나온 것으로 조심스럽게 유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as to be us.
다음으로 사막에서 서핑을 제대로 타고 있는 듯 보여지는 실버 서퍼와 굉장히 커다란 배를 끌고 어디론가 가고 있는 싱이 보이는데 이 장면 역시 무엇인가 해상에서 사고난 배에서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그리고 싱의 강력한 힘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장면을 보여주는 것 같고 싱의 인형을 가지고 있는 아이 위로 떨어지고 있는 무엇인가 이 아이를 구하기 위해 싱이 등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난 이후 길버트 쇼 중간에 갑작스럽게 어디론가 출동하는 판타스틱4 팀. 자, 근데 아까 전부터 무엇인가 사고가 나고 있는 장면들이 사람들이 있는 장면과 없는 장면으로 나뉘어서 보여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실버 서퍼가 나타나게 되고 난 직후의 모습이라고는 하기 힘들 정도로 갤럭투스가 나오기에는 주변 사람들 보이시죠? 그 갤럭투스가 등치가 진짜 엄청난데 갤럭투스가 나온 이후의 모습이라고는 너무 사람들이 차분합니다. 그래서 저는 두 가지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주변에 사람들이 없는 장면들은 진짜 갤럭투스가 나온 장면으로 보여지고, 사람들이 등장하며 난리가 나고 있는 장면들은 무엇인가 판타스틱4 멤버들의 능력들을 보여주기 위한 장면들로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생각한 가장 큰 이유는, 자, 여기 이제 신과 리드 그리고 수가 보여지는 장면에서 여기 거대한 다리 보이시죠? 이게 갤럭투스의 다리 일부입니다. 이 정도로 큰 존재이다 보니 사람들은 갤럭투스가 나타나기도 전에 진작에 도망갔겠죠. 그리고 조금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실버서퍼는 갤럭투스가 나타나는 걸 이야기하고 경고하였다는 전제로 한다면 길거리에 사람들이 없다는 것이 설명이 되겠죠.
We will protect you.
자, 이제 종합적으로 예고편 장면들을 모두 끌고 와 영화의 내용을 어벤져스 둠스데이와 연결지어 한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해드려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얼마 전 마블에서 공개한 어벤져스 둠스데이의 캐스팅 명단입니다. 여기서 오늘 영상과 이어지도록 말씀드려야 하는 부분이 바로 크게 지금의 어벤져스 팀과 엑스맨 팀, 그리고 판타스틱4 팀입니다. 현재 어벤져스와 엑스맨 그리고 판타스틱4의 공개된 정보들을 보자면 서로 다른 세계관에 있습니다. 어벤져스는 지구 616 세계관입니다. 그리고 엑스맨도 현재 폭스와 연결되어져 있는 다른 세계관이며 마지막 판타스틱4도 독립된 세계관에 존재하죠. 그런데 둠스데이에서 이 서로 다른 세계관이 통합이 되어야 영화가 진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에 아까 앞전에서 말씀드렸던 리드가 멀티버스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는 장면들이 있는 것이죠. 저는 사실 이 장면이 이후에 나올 영화 둠스데이를 대비하며 빌드업을 쌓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또한 갤럭투스가 지구에 공격을 하러 나오듯이 예고편이 전개가 되는데 사실 갤럭투스는 지구에 저런 식으로 등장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몸집을 엄청나게 키워서 지구를 그냥 꿀꺽하면 되는데 굳이 굳이 이렇게 몸집을 줄여서 등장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렇다는 건 지구에 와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있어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예고편 마지막 장면에서 갤럭투스의 발이 등장하는 것이 저는 지구에 갤럭투스가 와야 하는 이유가 있어서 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마지막에 한 번 더 이 장면이 나온 것처럼 보였습니다. 어벤져스 둠스데이 이후에 나오는 영화가 어벤져스 시크릿 워즈인데, 자, 사실 코믹스 원작에서는 리드와 수의 아이 프랭클린과 갤럭투스가 함께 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러한 것들로 보아 갤럭투스가 예고편 초반 이상한 에너지를 감지하고 우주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지구를 파괴하러 왔다가 프랭클린의 존재가 우주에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지구 파괴를 멈추지 않을까 싶고, 아니면 예고편에서 이미 지구가 파괴되는 모습이 보여지는데 둠스데이에서 판타스틱4, 엑스맨, 어벤져스가 함께 나오기 위해서는 현재 존재하는 세 개의 멀티버스를 하나로 합쳐야 하기 때문에 아이와 함께 판타스틱4가 지금 현재 파괴된 지구를 버리고 다른 멀티버스로 이동해야 하는 상황이 펼쳐지거나 아니면 갤럭투스가 현재 지구의 파괴를 멈추고 자신이 다른 멀티버스에서 벌여야 하는 먼 미래 시크릿 워즈 때문에 다른 차원으로 가라고 이야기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이 두 상황 모두 다른 멀티버스로 이동해야 하는 상황이 펼쳐지죠. 자, 이것을 뒷받침하는 자료는 시빌워의 스토리 작가이자 과거 20세기 폭스의 컨설턴트인 마크 밀러가 2013년에 엑스맨과 판타스틱4는 같은 세계관을 공유할 것이라고 했던 발언이 존재하여서 아마 이 두 세계관이 이번 편을 통해서 하나로 합쳐질 것 같습니다. 즉, 세 개의 세계관이 두 개로 좁혀지는 것이죠. 그러면서 둠스데이가 개봉하기 전 또 다른 마블 영화가 개봉하여 이 두 세계관을 하나로 합치던가 아니면 둠스데이에서 이 세계관들이 하나로 합쳐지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즉, 이번 영상의 키포인트는 바로 수와 리드의 아이 프랭클린이 핵심이며 또한 세계관이 무조건 이 영화에서 어느 세계선과 합쳐야 하는데 이후 영화인 둠스데이 영화에서 닥터둠을 상대할 존재가 아무도 없어 보이는 마블을 위해 이번 영화가 둠스데이에서 닥터둠을 상대할 때 핵심 포인트가 될 수 있는 프랭클린이 성장할 수 있는 시간과 엑스맨 세계관과 판타스틱4 세계관이 합쳐지게 되는 핵심적인 영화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둠스데이를 예고하는 많은 떡밥이 풀어질 영화로 보여지죠. 자, 이렇게 판타스틱4의 예고편을 가지고 1부에서는 판타스틱4의 서사와 지구에 대한 위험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전해드렸고 2부는 둠스데이의 엄청난 떡밥을 뿌리며 엑스맨 세계관과 합쳐질 판타스틱4의 세계선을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이 모든 것이 저는 이후에 있을 시크릿 워즈의 빌드업이라는 생각이 들지만 아직까지 해당 부분을 공개된 예고편이 없고 근거가 많이 부족하여서 말씀을 못 드렸습니다. 또 다른 예고편과 이 영화가 개봉하고 난 이후에 나오는 떡밥들을 가지고 다시 돌아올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서 끝! 아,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